예, 다음엔 엘지, 그 엘지, 예, 슈스타일러, 스타일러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엘지, 예, 엘지전자, 예, 차, 차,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좀 구경 좀 해볼까요? 예, 엘지전자, 엘지전자. 오, 뭔 버스요? 이게 뭐요? 이야, 뭐 엘지전자에서 웹 오토? 웹 오토?
사람이 하는 건 다 없어져, 이제는.
그러니까 하는 거.
그 대신 남는 게 뭐냐? 기술 정비하는 사람.
이거 그러니까 무인으로 타가지고 움직인다는 얘기잖아요. 이야, 이래.
근데 이용료가
야, 이건 뭐 운전석이 없고 그냥 오토매틱으로 가는 거네, 오토매틱으로. 야, 엘지에서 참 디스플레이 딱. 어허.
좋다 이거.
네. 제 디자인인데 앞에도 보세요. 이야, 멋있죠?
완전
네.
스마트폰.
네, 멋있습니다. 엘지, 엘지. 예. 놀러 돌폰, 저기 진짜 TV 접혔다 올라갔다. 엘지.
아, 이거
짜르륵 접어가지고.
위에서 쏘거나 앞에서 쏘는 게 아니라 아래서, 아래서 쏘고 있습니다. 아래에서 쏘고 있으면 공간적과 행동의 제약을 덜 받게 되고요. 구 점 팔 센티미터만 떨어져 있어도 백 인치에서 백이십 인치의 넓은 화면에 포케이 해상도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초단 초점으로 울퉁불퉁한 면도 평평한 면을 보여주고요. 마지막으로 웹오에스 사 점 오가 설치되어 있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, 왓챠 같은 것도 편안하게 관람 가능하십니다.
와, 이건 뭐 냉장고? 김치 냉장고?
그래서 하고 나시면 바로 문까지 자동으로 열려요.
예, 주방.
정말 잘
아, 그래요? 아,
그래서 원하시는 얼음 타입도 골라서 드실 수 있어요.
음.
감사합니다.
안 좋네.
냉장고죠? 냉장, 냉장고죠?
<laughs>
아, 이쁘네요. 예, 엘지에서 최신형이에요? 얼음 정수기 냉장고. 예. 이게 지금 막 나온 거예요? 아, 예.
안녕하세요.
예, 엘지 거 세탁기, 세탁기. 이거는 건조기, 건조기. 예, 어저께 발표가 됐습니다. 신발 관리기, 슈 스타일러, 슈 스타일러. 오늘은 여기는 출시를 안 했네요. 예, 여기까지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.